혼이 들어오는 굴이래요. 혼이 들어오는 통로라는 겁니다. 화가 나고 속상하고 분하고 이럴 때 찡그리면 찡그리는 혼이 <laughs> 이미정 강사 티비 이미정입니다. <laughs> 오라는 곳은 없어도요. 갈 곳이 많은 강사. 어, 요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갈 곳이 없지만 집에서 혼자 지 혼자 엄청 바쁜 강사. 금방 보고 또 보고 싶은 강사. 정이 많아서 가슴 따뜻하게 웃고 다니는 이미정 강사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도 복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왜냐하면 제 영상을 보고 계시니까요. <laughs> 복이 많다, 복이 많다 하고 다니면요, 복이 많은 사람을 만나고요, 그 복은 나에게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대대손손 예, 복 받으실 거예요. 나는 복이 많다 라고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복이 많은 사람이다. 옆에 가족이 있다면 당신도 복이 많습니다 라고 이야기해 보세요. 당신도 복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복이 많기 때문입니다. 네, 지금부터 웃음소리를 넣어서 박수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시작하면 하! 해서 웃음소리를 넣는 거예요. 박수 한번 시작! 하! 박수 두 번은 하! 하! 이렇게 하겠습니다. 박수 두 번 시작! 하! 하! 박수 세 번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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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되겠죠? 박수 세 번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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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네 번은 어떻게 할까요? 박수 네 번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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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도 되겠지만 우리가 대한민국 기억나시죠? 다 이걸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다 같이 준비 시작! 대한민국! 다시 한번 더 시작! 대한민국! 웃음소리를 넣어보겠습니다. 웃음소리. 자, 대한민국 웃음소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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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시작! 대한민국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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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한 번 더 시작! 대한민국 하, 하, 하. 네, 잘하셨어요. 자, 박수 다섯 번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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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박수 다섯 번 시작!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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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웃음소리 넣어서 박수 다섯 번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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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한 번 더 박수 다섯 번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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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네, 박수 여섯 번, 박수 일곱 번, 열다섯 번 계속 쭉 이렇게 박수를 치고 싶지만 그것은 차후에 레크레이션 영상에 다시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쭉 따라서 한 번만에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 번 하면 하! 해서 다섯 번까지 한번 해볼게요. 박수 한 번 시작! 하! 박수 두 번 시작! 하! 하! 박수 세 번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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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네 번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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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다섯 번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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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네, 정말 대단하세요. 정말 머리 똑똑하신 분이 다 제 영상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요, 제가 조금 낫지요. <laughs> 지금부터 제가 박수 두 번 시작하면 맞다 맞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박수 두 번 시작, 맞다 맞다. 한 번 더. 박수 두 번 시작, 맞다 맞다. 어, 이미정 강사가 좀 예쁘다 생각하면 박수 두 번 시작, 맞다 맞다. 마음씨도 정말 고와 보인다 생각하면 박수 두 번 시작, 맞다 맞다. 다음에 만나면 달달한 커피 한 잔 사줄 것 같다. 박수 두 번 시작, 맞다 맞다. 자세히 보니 외모며 성격이며 돈이 내가 더 많다. 이미정 강사보다 돈이 더 많다. 박수 두 번 시작, 맞다 맞다. 지금 박수 치신 분은요, 이미정 강사 다음에 만나면 꼭 커피 한 잔 사주셔야 됩니다. 아, 박수 두 번 시작, 맞다 맞다. 약속하셨습니다. <laughs> 어, 저번 영상에서는요, 바로 천지인의 웃음으로 사람의 독을 제거했습니다. 기억나세요? 모르시면 위에 꾹 눌러주시면 다시 나옵니다. 자, 지금부터 하늘, 천, 땅지, 사람인 하늘과 땅 사이에 사는 인간의 웃음이 바로 천지인의 웃음이에요. 하늘의 기를 빨아당기고 땅의 기를 빨아당겨서 내가 약한 곳에 이렇게 기운을 넣어주는 겁니다. 자, 손을 벌리시고 그리고 다리를 벌리시고 기마자세를 유지하시고 하늘 보면서 웃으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시작. <laughs> 몸도 털어주시면서 <laughs> 땅을 바라보시면서 <laughs> 가장 약한 곳에 넣어주세요. <laughs> 네. 그리고 또 기억하시는지요? 전력 질주 웃음. 내가 정말 원하고 바라는 게 바로 백 미터에 있다 생각하시고 뛰어가는 거예요. 칠십 미터까지는 온 힘을 다해서 달리다가 칠십 미터부터는 큰 소리로 웃으면서 백 미터에 내가 원하는 게 있다고 생각하고 그 원하는 것을 딱 잡은 순간 표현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전력 질주 웃음 백 미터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주먹 치시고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어때요? 야, 지금까지 쭉 달려왔지만 한 번 더 해보니까 생각이 어느 날 저에게 까똑 하고 카톡이 왔습니다.
얼굴은 바로 혼이 들어오는 굴이래요. 혼이 들어오는 통로라는 겁니다. 화가 나고 속상하고 분하고 이럴 때 찡그리면 찡그리는 혼이 들어온대요. 힘들지만 입꼬리 쫙 올리면 웃고 있으면 웃는 혼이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많이 힘들고 지쳐있어요. 이럴 때 웃어보는 겁니다. 이 시간에는 하회탈 웃음으로 예쁜 얼굴, 웃는 얼굴 만드는 거예요. 자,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내밀어 보세요. 미소 웃음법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검지로 눈꼬리, 엄지로 입꼬리 올리시고, 그리고 나서 잡아당기세요. 그리고 아름다운 미소가 지어질 때까지 연습, 연습해 보는 거예요. 나 예쁘냐? <laughs> 나 귀엽냐 한번 해볼까요? 시작. 나 귀엽냐? <laughs> 나 사랑스럽냐? 시작. 나 사랑스럽냐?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손을 펼쳐보세요. 그리고 엄지는 입꼬리, 네 개의 손가락은 눈 밑에 이렇게 내리면서 네 개의 손가락에 있는 부위가 바로 까마귀 발수름이에요. 까마귀 발수름이 정말 멋진 표정을 짓는데 좌우를 한다고 합니다. 눈꼬리 내리시고, 예, 그리고 입꼬리 올리시고 한방 웃음으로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한방 웃음법입니다. 다 같이 입을 크게 벌리고 시작. <laughs> 자, 그리고 양손을 딱 갖다 붙이세요. 예, 오른손은 내리고 왼손은 올리시고 깨진 쪽박 얼굴 만들어 보세요. 깨진 쪽박 얼굴. 그리고 웃어보는 거예요. <laughs> 네, 이렇게 깨진 쪽박 얼굴이지면 어때요? 제가 정말 보기 싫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생기는 주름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웃으시는 거예요. 예, 웃으시면서 그 흔적을 조금이나마 지워보는 건 어떨까요? 자, 거울 한번 보세요. 깨진 쪽박 얼굴까지 했습니다. 그죠? 거울 한번 보시고 자기 얼굴 보세요. 그런데 내 나이는 얼굴에 그대로 묻어난다고 합니다. 속상하고 힘들었던 일이 그대로 이렇게 얼굴에 묻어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자기 얼굴을 보면서 힘들었던 거 다 벗겨버리는 거예요. 웃으면서 벗겨버리는 거예요. 자, 손을 딱 갖다 대시고 웃어보세요. 시작. <laughs> 마세요, 마세요, 마세요. 던져버리세요. 아싸! <laughs> 그리고 딱 그 다시 거울을 한번 보세요. 아, 거울 속에서 예, 보니 잠시 좀 전에보다 훨씬 밝아진 자기 얼굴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울 속에 자기의 세 살 때 얼굴을 한번 찾아보세요. 기억이 안 나면 우리 아이의 세 살 때 얼굴, 그것도 기억이 안 나시면 주위에 세 살 된 아이 얼굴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자기 얼굴을 자세히 한번 보세요.
보이시나요? 찾으셨나요? 이야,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운 아이죠? 예, 누구나 여기 계신 제 영상을 보신 분 다 세 살 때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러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기를 보면서, 웃고 있는 자기를 보면서 같이 한번 웃어보세요. 우르르 까꿍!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보여주셔야 돼요. 우르르 까꿍! 이렇게 준비 시작! 우르르 까꿍! 다시 나 귀엽냐? 준비 시작! 나 귀엽냐? <laughs> 나 사랑스럽냐? 시작! 나 사랑스럽냐? <laughs> 네, 나 행복하냐? 하고 웃어볼게요. 시작! 나 행복하냐? <laughs> 예, 아침이면 누구나 화사하게 시작을 합니다. 근데 하루 일과를 마치고 저녁에 집에 들어가면 거울을 보는 순간 너무 지쳐 있어요. 저 또한 하루하루를 살다 보니 지칩니다. 요즘 동영상 이렇게 찍고 편집하고 하루 일과 다 가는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거울을 보면서 저는 제 세 살 때 얼굴을 기억하, 기억을 떠올리고 그리고 이 글을 한번 올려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하루를 어, 자러 가는 거죠. 이렇게 매일매일 반복하다 보면 내 얼굴에 웃음꽃이 이렇게 피지 않을까, 예쁜 얼굴로 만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지금부터 웃음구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웃는 인생, 멋진 인생, 하하하하하하하. 웃다 보면 대박 난다. 하하하하하하하. 기왕이면 웃고 살자. 하하하하하하하. 멋진 인생 빵빵하게. 하하하하하하하. 코로나십구 다 가라. 하하하하하. 하는 일마다 실패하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절망에 보고 마을 주민들은 지혜로운 임금님을 찾아가라고 했습니다. 그 길로 청년은 성공하는 비결을 얻기 위해서 임금님을 찾아갔습니다. 임금님은 잔에다가 찰랑거릴 만큼 포도주를 따라서 그 포도주 잔을 두고 마을 한 바퀴를 돌아서 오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옆에 있는 병사에게 바로 이 청년이 포도주 한 방울이라도 흘리면 목을 가차없이 베라는 겁니다. 지혜를 얻기 위해서 갔는데 목숨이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조심조심 조심 또 조심해서 그 잔을 두고 마을 한 바퀴를 돌고 다시 나타났습니다. 임금님 앞에. 그런데 다행히 포도주 한 방울 흘리지 않는 거예요. 임금님이 위엄 있게 물어봤습니다. 너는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들었느냐? 이때 청년이요. 저는 아무것도 듣지 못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 이야기 소리, 노래 소리 아무것도 듣지 못했단 말인가? 그랬더니 네, 포도주에 정신이 팔려 있어서 아무것도 듣지 못했습니다. 그랬더니 임금님께서 웃으시면서 하는 말이 그것이 바로 성공의 비결이다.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하고 다른 일에는 신경을 쓰지 않은 정신력이 성공의 비결이다 라는 거예요.
저 또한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의 영상을 보시고 한 번이라도 웃을 수 있도록 집중하고 또 집중할 것입니다. 저의 영상에 동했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까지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매일 웃을 수 있게 오른손 주먹 잡고 이, 왼손 주먹 잡고 미, 양손을 주먹을 잡아서 정, 그리고 손바닥을 펼치면서 야! 하고 박장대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크게 외치면서 준비 시작! 이, 미, 정, 야! 박수 치세요. 말 구르시고 한번 웃어보세요. <laughs> 아, 아, 다음에 또 뵈어요. <laughs>